안녕하십니까. 2025년 히즈쇼 여름성경학교 사랑하기 프로젝트 어드벤처 챌린지 소개를 맡은 교회 랍비의 라비킴입니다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복장부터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번 사랑하기 프로젝트에 맞춰서 저희가 이 챌린지를 진행하는 선생님들을 프로젝트 가이드로 설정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입고 있는 복장을 참고하셔서 이렇게 가이드처럼 입어주시면 아이들과 더욱더 재미있게 활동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어드벤처 챌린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1과의 어드벤처 챌린지는 바로 Love Finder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찾고 그 사랑을 배워가는 교육활동인데요. 이 활동은 보물찾기와 방탈출이 결합한 교육활동입니다. 활동 준비물은 이렇습니다. 먼저 활동 PPT를 준비해 주시고요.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카드들을 인쇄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카드는 총 3가지가 있는데요. 먼저 첫 번째 미션 카드는 아이들이 들고 돌아다니면서 미션을 해결할 때 사용하는 카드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총 7장의 이미지가 있고요. 저희는 A4 반 사이즈로 인쇄해서 또 하나로 묶어서 아이들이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미션 카드를 준비해서 아이들에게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. 개인별로 활동을 하는 교회는 한 명이 이 카드 하나씩, 그리고 여러 명이 활동하는 교회는 그룹당 이 카드를 하나씩 주면 되겠습니다. 7장이 한 세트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카드는 바로 힌트 카드입니다. 힌트 카드는 이렇게 생겼는데요. 아이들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곳곳에 숨겨놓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이 카드를 찾아서 힌트를 발견하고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. 교회 곳곳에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은 이 미션 카드를 들고 돌아다니면서 정답을 찾고 이 힌트 카드를 보면서 문제를 풀게 됩니다. 힌트 카드를 찾은 아이들은 이 미션 카드에 정답을 쓰고 돌아오면 됩니다. 즉, 모든 문제를 다 해결했을 때는 6개의 미션에 대한 답을 다 여기에 적어야 합니다. 참고해 주시고 활동 진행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카드는 최종 미션 힌트 카드입니다. 6개의 미션을 해결하고 나면 마지막 최종으로 아이들이 해야 할 미션이 이 카드에 숨겨져 있습니다. 카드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드렸고요. 이어서 활동을 어떻게 진행하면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아이들이 자리에 앉아서 준비가 되면 이 활동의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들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PPT를 넘겨가시면서 지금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는지 아이들에게 보여주세요. 그리고 아이들에게 미션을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이들에게 미션 카드를 나눠주고 그 미션 카드를 해결하기 위한 힌트 카드를 찾아서 정답을 써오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교회 장소나 활동 여건에 따라 이 활동은 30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참고하셔서 활동의 진행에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. 미션에 따라 필요한 힌트 카드 개수가 다릅니다. 어떤 미션은 카드 하나만 가지고 해결할 수 있지만 어떤 미션은 카드를 2개 찾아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정답을 모르겠다 혹은 틀린 답을 가져왔다면 카드가 더 있는지 확인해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아이들을 도와주셔도 되겠습니다. 이렇게 아이들이 각자 흩어져서 미션 카드의 정답을 다 쓰고 돌아오면 미션 카드에 대한 정답을 확인합니다. 정답이 모두 맞게 되면 최종 미션 카드를 그때 아이들에게 주고 아이들이 마지막 최종 미션까지 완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모든 아이들이 최종 미션까지 완료하게 되면 이 활동은 종료가 되고요. 마지막으로 아이들에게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숨겨져 있음을 알려주시고 활동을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